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왕초보 44강 지지 삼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끝난 다음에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번 부탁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지지 삼합. 지지는 무엇을 얘기하느냐면은 물리세계를 의미합니다. 물리는 물질세계를 의미합니다. 물질세계는 곧 경제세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지난번에 했던 공부는 천간세계, 천간세계는 공간세계이면서 사상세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사상, 생각의 세계. 이번에 공부하는 지지세계는 물질의 세계, 물체, 경제, 즉 한마디로 쩐, 돈의 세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거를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 저랑 같이 공부하면은 돈 벌고 싶은 세계, 어떤 일을 해야 되는 거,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이제 서서히 깨우치게 됩니다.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서 큰 부자 되시고 이제 빈약한 사람들 많이 도와주면서 살아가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지지삼합. 지지삼합은 물질세계에 세 가지 오행이 합해서 하나의 물질을 만들어내는 세계를 의미해요. 이 파워는 어마어마한 파워를 만들어내요. 즉 말하면은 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게 핵폭탄이라 그래. 지지삼합은 핵폭탄과 같은 파워를 발휘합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염두에 두시고, 왜 그런 현상이 벌어지냐? 한 오행이 다른 일을 하다가 합을 이루었을 때 타 오행으로 변하면서 그 타 오행이 파워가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현상을 지지삼합이라 해요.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자는 신, 자, 진. 자, 요거는 신은 7월이에요. 7월. 음력으로. 자는 동지달 11월이에요. 진은 3월이에요. 3월. 자, 요게 합해져서 해수가 돼. 해수. 해수는 뭘 의미하냐면은 바다 쪽에서는 바닷물, 육지에서는 호수, 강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요 오행이, 자, 신이라는 게 7월, 7월은 요거는 저기압 덩어리예요. 저기압 덩어리라는 태풍의 기질을 가진 기압골, 저기압이라고 볼수요. 그 다음에 자는 산과 산 사이에 흐르는 좀 차가운 시냇물, 차가운 물, 물줄기, 요 상황이, 제가 여기에서는 물의 씨앗이라고 여러분들이 알면은 좋을 거예요. 그 다음에 진은 뭘 의미하냐면은 대한민국에서 저쪽 서해안 갯벌의 큰 넓은 습한 땅을 의미해요. 물을 머금고 있는 땅을 의미합니다. 요게 합해졌을 때 큰 바닷물 같은 어마어마한 물 오행이 만들어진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요거를 염두에 두시면 좋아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신금은 음력으로 7월을 의미합니다. 양력으로 8월에서 9월 한 10일까지를 의미해요. 이때에 남태평양에서 만들어진 저기압골이 이렇게 뭉쳐지면서 태풍에 같은 기압골을 만들어서 우리 대한민국, 저쪽 중국, 필리핀, 일본 이쪽 동북아시아 쪽 그러니까 아시아의 북동쪽으로 흘러 들어오는 기압골이 요 신금의 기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 신금세계는 인신사해라 해가지고 생지라 그래. 생지. 생지는 만들어지는 꽃, 또 태어나는 꽃, 요거를 연상하면 여러분들 쉬워요. 태풍이 우리 적도에서 약 2000km 근방에서 만들어지는 기압골의 형상이에요. 요게 발전해서 태풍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요거를 염두에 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게 생지 만들어졌다는 얘기는 기압골이 형성돼서 팽창한다는 거예요. 팽창하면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움직여야 돼요. 움직인다는 얘기는 역마예요. 역마. 옛날에는 말이 움직였던 곳을 역마라 그래요. 말이 쉬었다 가는 곳을 역마라 그래요. 이 역 지금의 기차역처럼 기차가 다니다가 전차가 다니다가 잠시 손님 내려주고 태우고 잠시 쉬었다 떠나는 곳을 역전이라 그래요. 그래서 그 역에 잠시 머물렀다가 다시 출발하는 게 역마예요. 요게 쉽게 얘기하면은 아까 기압골, 저기압골이 만들어지는 세계, 그걸 생지라 그래요. 요게 신금이에요. 요게 약 8월 7, 8일부터 9월 7, 8일 사이까지 기간이에요. 이때에 가장 태풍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자는 뭐냐면은 산과 산 사이에, 그러니까 계곡에서 차가운 물이 흘러내려오는 것을 자라 그래요. 이 자가 요 안에 삼합을 만들어내는데 뭐가 되느냐면 씨가 돼. 씨. 무슨 뜻이냐? 물에 씨가 된다 이거야. 물에 씨가 돼서 거기서 기압골이 흘렀다 해서 비가 오는 게 아니라 물에도 기압골에도 물씨가 들어가야만 비가 형성돼서 비가 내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염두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자가 되고요. 그 다음에 지는 갯벌이에요. 갯벌. 갯벌이라는 거는 우리 인천 앞바다 이런 서해안 가면은 어마어마한 매 수십만 평이 눈 한눈에 썰물 때 보여요. 그 평야 같은 그런 뻘의 세계가 보입니다. 요게 세 개가 합해져서 큰 바닷물을 만든다는 뜻이에요. 이 뜻이 큰 바닷물, 큰 강물, 큰 소나기를 만든다는 이 뜻이에요. 요 세 개가 만들어져서 커지니까 물량, 요거는 해는 다시 물량이 돼요. 물량. 앞에 신자진의 신은 기압골의 물량이고, 기압골은 공중에 떠있는 물량이고, 요 신자진의 해수는 만들어진 물량, 만들어졌다는 얘기는 물 빗방울이 하나 둘 셋 모여서 어마어마한 호수를 만들었다는 뜻이요. 이 만들어진 물량이 해수가 되는 거예요. 해수가 되면은 물량이 커지면은 이 물량이 가만히 있으면 썩거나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이게 다시 도로 움직이는 세계가 형성되는 거예요. 여기서 간략하게 얘기하면은 신은 생지가 되고, 생지라는 건 태어남과 동시에 자기 인생을 살아야 되는 세계가 생지세계예요. 그 다음에 자는 또랑물, 요게 장성이 돼요. 장성이 된다는 얘기는 나중에 배우게 되는데, 자오묘유는 양간, 양인의 뿌리가 돼요. 뿌리. 토대가 된다. 토대. 양간양인의 토대. 즉 말하면은 갑에는 묘가 양간 양인이 되고 갑에 양간 양인이 되고 그 다음에 자는 임에 임수에 천간 임수에 양간 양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유는 천간에 경금에 양간 양인이 되고, 그 다음 뭘 빠졌냐면 병무의 오는 병무의 오는 병무의 양간 양인이 됩니다. 양간 양인은 참고로 직진이에요. 직진. 이거 용신 뽑을 때 직진이라는 거는 식상 생재가 되는 거예요. 용신을 색상생재로 뽑아야 답이 나옵니다. 요런 설명들이 지금까지 제가 다른 쪽에 이렇게 공부하는데 참고로 들었더니 이런 용어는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아주 용신 뽑는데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쉽게 쉽게 뽑고 쉽게 쉽게 해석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까지 했던 공부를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만 조금 어려울 뿐이에요. 그 다음에 지는 이거 일반적으로는 화개라 그래. 화개. 다른 데서 화개살이라 그래. 나는 그렇게 생각도 안 해. 요새 누구가 절간에 가서 스님이 되려고 노력합니까? 요새 그런 세계 세상이 아니에요. 요 지는 쉽게 얘기하면 요즘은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하잖아. 그건 땅싸움이야. 전쟁터, 전쟁터, 싸움터, 재산 싸움. 이렇게 이해하는 게 현실적인 세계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좋아요 한번 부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